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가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만드셔서 양이나 소나 그들 모두를 성전에서 쫓아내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돈을 쏟으시며 그 상을 뒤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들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하시니, 아버지, 아버지께서 모이라 하신 교회는 장사하는, 시, 장사하는 데가 아닙니다. 말씀으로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구약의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죄를 지으면 그 사람이 죄 대가로 짐승을 죽여서 피를 다, 다 쏟고 모든 내장을 다 껴내고 모든 살을 다 깎아쳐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구약에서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짐승을 사서 내 죄 대신 짐승이 죽여서 그 짐승이 내 대신 내 죄 대신 죽, 죽, 죽임으로써 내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는 예수께서는 오신 후로는 우리 교회 모임에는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 듣고 은혜 나누고 구원받는 게 모임의 목적이 모이는 이유지, 교회에 모여서 서로 사고 팔고 장사하고 교회에서 무슨 경제, 경제, 경제 문제 해결하려고 모이는 데가 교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모일 때 오직 믿음을 가지고 믿음만 가지고 나와야지, 교회에 나와서 돈을, 교회 나온 성도들한테 내가 무엇을 장사를 해서 돈을 벌까, 그런 생각으로 교회에 나오면 안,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교회에 돈 바꾸는 자들과 비둘기 파는 것을 다 쫓으시고 엎으신 이유는 예수님께서는 오직 계신 하나님께서 계신 하나님께서 모이신 모임체 교회는 사람이 모여서 믿음을 갖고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피로 죄를 사함받고 거듭나서 구원받고 그리고 말씀 나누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힘을 주고 도와주고 서로 잡아주고 서로에게 도움되라고 교회에 모이는 거지, 교회에 나와서 장사해서 돈을 벌려고 교회에 나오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교회에 나오는 목적은 예수님 말씀 듣고 거듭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읽고 교제 나누고 서로 친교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일주일 동안 또는 일주일 동안 살았던 그 세상에서의 상처와 갈등과 모든 문제를 말씀 듣고 은혜 받고 서로 힘이 되라고 모이는 데지, 서로 상처 두고 상처 주고 서로 비교해, 비교해서 서로 갈등을 느끼라고 그런 갈등 느껴서 상처, 상처를 주는 그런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 경제 문제가 교회에 생기면 분명히 사람들 간에 거리가 생기고 사람들 간에 마음과 생각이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라는 것은 오직 예수님 말씀 듣고 은혜 나누고, 나누고 주님의 복된 말씀을 듣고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서로 주고받고 교제받는 하는 것이 교회지, 절대 교회에서는 무슨 물건을 팔거나 또는 교회에서 무슨 물질 문제, 돈 문제, 헌금 문제 그런 것을 해결하려고 교회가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또 교회에서는 교회 목사님은 성도들의 연보, 성도들이 가져온 어떤 연보나 헌금 그런 것에 관심 갖지 말고 오직 말씀만 전하고 말씀만 사람들한테 알리고 말씀만 들려주는 목사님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교회가 어렵고 교회가 경제 문제 있다고 성도들한테 헌금을 하라고 헌금 문제를 자주 말하거나 헌금하게끔 말씀을 자주 언급해서 말씀을 하면 안 됩니다. 오직 스스로 내가 이 교회에 나와서 아, 교회는 나한테 힘을 주고 마음의 용기를 주고 내 교회, 내 삶에 있어서 큰 힘이 된다. 그런 것을 깨닫게 해주고 그런 것을 믿게끔 해주고 그런 것을 마음을 갖게끔 해줘야지 사람들한테 감사하는 말씀만 전하지 않고 오직 잘 되는 것만 복받는 것만 해, 설교하고 사람들한테 교회가 경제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말을 안, 안 하더라도 성도는 교회 나올 때마다 헌금을 해야 됩니다. 교회 나올 때마다 헌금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씀 전하면 안 됩니다. 교회 나온 성도들한테 말씀 듣고 은혜 받고 내가 감사해서 고마워서 이 목사님 말씀 듣고 내가 은혜 받고 마음의 기쁨과 마음의 소망이 생기고 즐거움이 마음에 오면은 목사님께서 연보, 연보된 말을 안 해도 설교 안 하더라도 스스로 감사해서 이 교회에 연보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나온 성도들한테 연보를 많이 해라, 감사헌금을 해라 말씀 통해서 연보에 대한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면 안 됩니다. 가끔 필요한 말씀 설교를 할 수는 있으나 그것도 자주, 너무나 자주 귀에 한두 번 들으면 다 아는데 한두 번 말하지 않고 자주 모일 때마다 연보, 물질 문제, 교회 헌금 문제를 설교를 통해서 말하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내가 모이는 이 성전은, 이 교회는 모여서 예수님 말씀 듣고 말씀 통해서 죄를 깨닫고 죄를 사함받고 거듭나서 구원받으려고 나온 거지 돈 문제, 경제 문제 해결하려고 나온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나올 때는 오직 순수한 믿음으로 나오지, 내, 내 교회 나와서 무슨 경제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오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직 모이는 교회는 은혜 받고 서로 기도하고 서로 힘을 주고 서로에게 세상 살아갈 때 세상이 두렵게 하고 세상이 살기 힘들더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강한 믿음을, 담대한 믿음을 줄 수 있는 말씀만 전해야 됩니다. 말씀만 전하면 자연히 그 교회의 경제 문제, 교회 운영 문제 다 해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교회에 나오는 이유는 장사하려고 나오는 것이 아니니 오직 말씀만 들으려고 말씀도 은혜 받으려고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물질 문제는 예수님께 맡겨놓고 오직 말씀만 전하면 주님께서 다 아시고 필요한 거 다 주시니까 그때그때마다 예수님께 감사 기도하고 용서하고 서로 기쁨과 용기를 주는 격려 있는 말을 서로 하도록, 물론 세상 살면서 가족, 가족 문제 때문에, 친구 문제 때문에, 사업 문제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성도들한테 그런 말 할 수 있는 마음도 없고 생각도 없고 그런 마음이 안 생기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 통해서 서로 용서하고 서로에게 힘을, 힘을 들어주고 짐을 지고 도움을 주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런 교제를 하시도록 교회 나온 모든 성도님들 그렇게 힘과 용기를 주는 교제가 되게 되어야 합니다. 이만 말씀 마치겠습니다.